안녕하세요. 오늘은 집에서 신체 검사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제가 키랑 몸무게, 그 다음에 대표적인 체력장애의 윗몸 일으켜기 기록은 미리 1시간 전에 재놨는데요. 한번 말해드리도록 할게요. 키는 137.3cm로 표준보다 약간 큰 편이고요. 그 다음에 몸무게는 27.1kg로 표준보다 한 5kg 정도 낮은 편이에요. 그 다음에 제 윗몸 일으켜기 기록은 표준보다 엄청 낮아요. 15개밖에 못했답니다. 제가 저질 체력이라는 거겠죠? 그럼 오늘부터 달리기랑 줄넘기를 열심히 해야 할 것 같네요, 저는. 그럼 일단 제일 중요한 유연성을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. 이제 그럼 카메라 세팅 go go! 자, 이제 요가 자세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허리 세우고 내려갑니다. 오. 방송 때에서 한 보람이 조금 있네요. 제가 이제 내려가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만 하면 무릎 머리에 닿을 것 같은데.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, 이거. 방금 보셨어요? 진짜 거의 다 왔는데. 머리카락을 좀 치워보도록 할게요. 아이! 어이! 조금 닿았어. 자, 이제 대망의 다리 찢기. 좀 더 뒤로 가야 되네요. 일자가 되긴 되네요, 제가. 일자 되는지 몰랐어요, 제가. <laughs> 자, 여러분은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. 저는 오늘부터 달리기랑 줄넘기 열심히 하고 좋은 음식 많이 먹어서 살도 좀 찌고 체력도 좀 키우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 아, 맞다! 그거를 잊었네. 구독과 좋아요 꾹꾹! 그럼 안녕!